잘 시작해볼게요.
로사는 권총보단 덥지.
오늘부터 전국 장마라고요? 야, 제주도 갔는데 비 오면 뭔가 할 수 있긴 할까? 아니 비 올 때 비행기 타면 찝찝한데? 비행기 말고 지하철 타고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여권 안 가져왔는데 나 여권 부천에 두고 왔는데 갈 수 있나? 못 가요? 아, 그럼 나 부천 갔다 와야 되나? 아, 환전도 해야 돼요? 아 씨발 은행 가야 되네 그러면.
환전 뭘, 뭘로 해?
이오스 뭘?
귤로 바꿔야 돼?
귤? 제주 화폐가 따로 있어요? 오.
와, 잠 깼다.
잠겠어요? 갈까요?
어, 저 인사나 제대로 한번 드릴게요.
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콰줄입니다. 반갑습니다. 비 오나요?
지금 비 엄청 많이 와요. 아, 근데 꽈뚜루님, 제주도 가려면 여권 있어야 된대요.
혹시 몰라. 네?
가져왔어요?
개소리세요. 과로사님.
<laughs>
무슨 개소리세요. 안에 폭탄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네, 아무것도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바로 갑시다. 공항으로. 님들 반갑습니다. 이제 여긴 제주도의 신라호텔이라는 곳입니다. 인생 처음으로 가본 곳이죠. 자, 기본적으로 화장실 앞에 먹을 것도 있는데요, 이거?
다 돈이에요?
아, 돈이에요?
수고. 자, 확인해 볼까요, 얼만지? 자, 이거 프링글스. 프링글스 하나에 얼마일 것 같아요, 로사님?
천오백 원이요.
원래 천오백 원 정도 하죠.
예.
놀랍게도 삼천삼백 원.
저 이거 프링글스 아까 먹었는데.
어라라? 뒤질래?
아, 나, 아니, 여기 있길래 먹었죠. 그냥 먹어도 되는 건 줄 알고. 자, 아무튼.
아, 진짜 먹었네, 개새끼. 진짜 드셨어요?
아니, 있길래 먹었죠.
아니, 씨발.
아니, 아니, 서비스인 줄 알았죠. 호텔에, 호텔에, 호텔 과자 있으면 먹어도 되는 거 아닌가?
님아, 우리 수영장에서 콘서트 하던데요?
아, 그래요?
봤어요?
못 봤죠.
아, 이것도 처먹었어.
그것도 돈 내야 돼요? 아니, 침대에 있길래 먹었죠. 침대에 있길래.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요, 이거?
먹어보세요.
아, 또 제주 하면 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오, 리모컨도 있네? 오!
아, 누름 돈 내.
아, 아, 이것도 돈 내야 돼요?
예, 티비 보면 돈 내요.
아니.
호텔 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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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끌게요, 끌게요, 끌게요.
호텔 안 와봤죠?
이런 호텔 처음 와봤어요.
이 물, 물은 공짜래요. 물 드세요.
아, 그래?
야, 오늘 여러분 저희가 김포공항에서 사람들이 막 알아봤는데 마스크도 분명 썼고 막 모자도 썼고 이런데 어떻게 알아보지? 하고 봤더니 씨발 여기 과로사 적혀 있었어.
아니 어떻게 알아봤지 했더니 뒤에 등에 과로사 적어놓고 다녔어.
아, 네, 김포공항 하니까 생각나는 게 이 신분증으로 검사하잖아요.
개 같은 거. 네.
인정? 여권증이랑 그, 그 뭐야 그 비행기 탈 때 검사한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 표랑 신분증을 내야 돼요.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여기 생일이랑 이름까지 다.
아니, 아니, 나, 나, 나 존나 어이없어요. 나 경비원한테 그 신분증이랑 그 표를 냈더니 갑자기 내 얼굴 쳐다보면서 마스크 빼래요. 그래서 마스크를 이렇게 막 밑으로 내렸죠.
<laughs>
그랬더니 갑자기 생년월일을 대래요. 그래서 저야 생년월일 딱 됐죠. 그 이름을 얘기하래요. 그래서 이름까지 얘기했죠. 그래서 다 이렇게 하는가 보다 하고 나갔어요.
그리고 그
그 이제 내 매니저 뒤에서 와 오길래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오냐? 했더니 왜? 해가지고 너는 생년월일이랑 이름 얘기 안 하니? 할까? 그런 거 없고 그냥 보내던데? 해가지고 Holy shit the fucking man.
그럴 수 있어요.
님은 안 그랬어요?
근데 미, 네, 저도 그냥 보내던데요? 아, 민증이랑 좀 다르긴 해, 사진이. 사진 못 가져, 민증.
깔 수 있어요.
어, 그만 보여주죠?
아니 아니 야, 개어이 없네. 야, 이거 똑같지 않냐?
야, 이 큰일이다.
아니 누가 봐도 프리 패스인데.
무서워, 진짜로. 나 같아도 지금 얼굴이랑 비교했으면 물어보긴 했어. 지금이 더 나아.
어, 그래요?
네, 저 땐 조금 진짜 뭐라 해야 되지? 한국인 같지 않다라는 느낌?
어, 지금 좀 한국인 같다.
지금은 좀 이제 김치에 피가 섞여가지고 저희 둘 다 약간 국뽕 코인 탔잖아요? 제주도에 그게 있어요.
뭐요?
그 총 쏘는 거. 실탄 사격장. 네, 그거에서 그러면 내기합시다.
뭐요?
진 사람이 저녁 못 먹기. 고?
난 저녁 못 먹으면 김계환님이 찾아오지 않을까요?
아니, 먹을 순 있는데 예를 들어 이긴 사람은 제주 흑돼지, 진 사람은 편의점 족발. 이렇게.
고, 고.
고?
뒤졌다. 아니, 실, 실탄으로 나한테 나댄다고?
야, 고!
근데 어차피 내가 이길 건데.
그건 모르죠. 지렁이도 대봐야 안다.
어, 떨려. 야, 사격장 막상 실제 보니까 아니 너무 떨려요. 아니 내가 오기 전까지는 아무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아, 소리가 너무 커 진짜.
소리가 개크던데? 무서운데?
할 수 있겠어요?
자존심 건들지 마세요.
네, 총 모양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총으로 골라주시면 되세요. 음, 모양이 하나씩 다
그가 무기를 고르는 법. 자주 만졌던 총을 기억을 더듬는 중.
이 총으로 하시겠어요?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오케이. 야, 실탄 처음 쏘죠?
예.
천천히 쭉 당겨주시면 되세요.
당겨요?
네, 당겨보세요.
나, 나가요?
아니, 안 나가요. 거기까지만 하시면 총알 한 발이 나가실 거예요.
예.
자, 시작해볼게요.
노사는 권총보단 덥지.
우와. 우와. 상당히 소리가 큽니다. 무, 무섭.
오른쪽으로
와. 에이전트 G. 현재 에이전트 G의 사격 실력 점수가 꽤나 높습니다. 역시 그는 과거에 총을 쏴본 경험이 많았다.
내리시고
어.
다 끝났어?
예.
어, 과로사 일단 끝났습니다.
좀 잘했나?
잘, 우와! 잘 쏜 거죠?
되게 잘 쏘셨어요.
역시. 어, 왜 이렇게 잘 쐈어?
먼저 사격하시면 되고요.
편의점 음식 먹을 준비해.
우와. 와.
지금 여섯 발 쏘셨고요.
와, 어려운데? 와.
내려놓으시고 마지막 십 점 맞춰주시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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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떻게 되냐?
개 무서운데?
오, 생각보다 잘 쐈는데?
아, 어려운데.
야, 누가 이겼냐 이거?
카운터 가져가시면
야, 끝났습니다. 여튼 점수 체크하러 가겠습니다.
자, 총점은 몇 점이죠?
토탈 점수 나오죠 이제.
백이십 점 만점에 백구요. 어, 고맙습니다.
몇 점?
나 백구.
아!
개쌉 발렸죠?
하하!
개쌉 발렸죠?
일로 오세요. 까비.
아,
여하튼 오늘 제가 졌기 때문에 밥 먹을 때 저는 편의점 음식을 먹겠습니다.
어쩔 수 없네요. 자, 뽑으면 이겨야지. 인정?
역시 그의 피! 숨기지 못하는 그의 피!
자, 이제 우리 어디 가죠?
어, 고깃집 찾아놨거든요?
얼마나 걸립니까?
십 분.
방송을 껐다가 바, 좀
마스크가, 마스크 왜 더 찢어졌어요?
방송을 껐다가 좀 충전을 해야 되겠네요. 충전하고.
마스크부터 새로 삽시다.
예, 일단 마스크부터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방송에서 봅시다. 여러분들 수고하시고 이따 봐요. 이따가 빠이빠이.
빠이빠이. 편의점 음식으로 식사를 하겠습니다.
보시면 고기가 상당하죠. 이 고기 육즙을 보십시오. 예. 아, 죽이네요.
이야, 죽이네. 죽이네요.
아, 이것도 나쁘진 않아 보이네요. 예.
와, 죽이는데? 어? 안 줍니다, 절대.
예, 많이 드세요. 어, 예, 한번 국물 떠 먹어볼까?
와.
와.
와, 이거지.
와.
이거, 이거지. 징징대면 이거 한 입 바꿔줄게요.
절대 안 바꿔주지. 어, 하나 더 있네요. 뭐 제주 함박 스테이크. 와.
와.
야, 기가 막히네. 와, 그거 두 개나 있네.
아, 이거지. 부럽죠?
와, 너무 부럽다.
한 입 찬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흑돼지 앞에서 저딴 걸 먹네.
와, 미쳤다. 야, 고기 봐라, 마.
제 구워드리는 겁니다.
아, 그래요? 아, 예, 손 안 대셔도 될 것 같은데요.
국물 한 입?
아, 국물은 드세요. 국물은 괜찮다.
국물 안에 고기는?
국물은 인정이지.
제비
우리는 제주 흑돼지 먹을 거라 먹고 싶으면 드세요.
내 점이 모자라. 고베 스테이크를 먹는다.
됐어요.
자존심은 끝까지 챙긴 거 봐라. 어, 고맙습니다. 이야.
먹어봐봐요. 맛있어요?
어.
아, 배불러라.
이 맛은 우리 아버지도 제 뺨 싸다고 때리는 맛이네요. 예. 바로 이 쌈무. 또 이 쌈무가 기가 막혀. 드셔보렵니까?
아,
아.
<clears throat> 아, 배부릅니다. 전 먹고 싶은데
어, 이거 어때요? 약간 그, 그 한입 찬스?
한 입만? 한 입 찬스.
한입 찬스?
오, 어떤 거죠?
약간 다 이제 자기가 자기 숟가락에 먹고 싶은 것들 최대한 많이 싸서 한 방에 입 안에 넣으면 돼요.
어,
대신 떨구면 탈락.
아, 떨구면 아예 못 먹어?
어. 그러니까 탑을 잘 써요.
오케이,
고기를 세 개를 하든 네 개를 하든 탑을 싸면 돼요.
오케이. 도전! 한, 여러분 한 입만 해, 해도 되나요?
하시겠습니까? 예? 하시겠습니까?
오케이, 갑니다. 몇 개 올릴 땐 상관없죠.
예, 예, 예. 자, 벌써 고기가 고기 위에 쌈무로, 음, 고기를 이중으로 소스까지 찍어서 이렇게 끝날 남자는 아니죠, 이 남자. 음, 아쉽죠, 이렇게 끝나면. 야, 이것도 삼중으로 고기를, 야, 좀 고기가 피사의 사탑을, 야, 이거 뭐야. 야, 아니, 오, 야, 탑이 지금 위험해요. 이거 바람이 보시면 저기 선풍기가, 대형 선풍기가 상당히 공격적이기 때문에.
고기 밥도 있어야죠.
아, 인정. 자, 한 입만, 한 입만. 자, 입안에 넣, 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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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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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김치는 인정이지.
오, 한 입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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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정신 차려. 오 번. 종 칠 거야? 종 칠 거야? 너 턱 자랑해? 너 턱 자랑하냐?
아.
오 번 왜 이렇게 많이 느껴? 에이브이 배우야? 드디어 마지막.
이야. 두 그릇, 과로사가 두 그릇이라니. 고기 넣어. 너 족밥이야. 고기 하나 넣어. 이야. 이거 사실상 내 고문 먹방인데 과로사 고문 먹방처럼 보이네. 원래 내 고문 먹방인데 방송만 보면 과로사 고문 먹방 같아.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야.
밥 두 공기를 이렇게 <laughs> 아니 힘들어서 내려놨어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왜 그래? 자, 이렇게 밥 두 공기를 다 먹었습니다. 드디어. 아무튼 계산하러 갑시다. 이제 한 다음에 해야죠. 제가
이 고기 남은 거는요?
저 밥 다 먹었어요. 모르겠어요. 아,
고기 남은 거는 저 안 주시나요?
네, 안 주는데요?
<clears throat> 잠시만 들어드릴게요. 개새끼가 남긴 건 좀 주지. <clears throat> 노, 농담입니다. 벌칙은 벌칙이기 때문에. 전자완 개새끼. <clears throat> 잘 먹었습니다. 매니저님, 솔직히 남은 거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아니 근데 그 남은 고기요, 제가 방금 봤는데 뜻깊은 데 쓰였어요.
어디다 쓰였죠?
그거 치우시는 분들이 먹던데요?
아, 그걸 드시네?
진짜?
어.
과로사님, 이거를 일부러 알바 챙길라고. 아! 아!
야, 뭐 들어왔어.
어, <laughs> 어, 사람들, 사람들 다 쳐다보네. 아우, 씨발.
야, 들어왔냐?
아, 저게 뭐가 무서워요.
아니야, 벌레 때문에 차를 어떻게 버려.
아, 벌레 가지고 그러세요.
여기 있잖아.
놀랬긴 했어, 솔직히. 아니, 씨발, 여기, 여기부터 해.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진짜.
아니 과로사가 차에 들어왔는데 몰래 온 손님이랑 들어왔다고.
어우,
어떻게 된 거야 대체?
안 알려줬으면 큰일 날 뻔.
그냥 안 알려줄 걸.
안 알려줬으면 차 가다가 차 전복당했다 이거. 차 돌아왔어 이거. 내가 소리 지르다가 놀래서.
안 알려주고 한번 볼 걸 반응.
어. 뭐 반응을 봐.
인정?
어.
여튼 오늘 제주도 이제 이틀 차인데 이제 좀 쉽시다 우리.
빡세게 해야긴 했죠. 솔직히 와서 쉬지도 못하고.
그렇긴 해. 좀 제대로 쉬고 아침에 비행기 타고 가보겠습니다.
어. 그럼 다들 수고 빠이빠이.
꽐루! 다음 영상에서 봐요.
꽐루. 다음 영상에서 봐요.
잉. <laughs>
아살라말레이쿰.